디바 일 점, 나쁜 놈 빵 점. 게임을 하면 이겨야지. 새로운 도전자가 등장했습니다. 잘 가. 사랑을 담아서 디바.
我が魂は金庫を求める。 칼끝이 흔들리지 않으면 영혼 또한 조화롭지. 두 번 재고 한 번 잰다. 캬크고. 자, 오너라. 넌 한낱 인간일 뿐이야.
노병은 죽지 않는다. 다만 박살낼 뿐. 대장군을 라인하르트 나가신다. <laughs> 날 상대하기 두렵나? 어른을 공경하게. 아, 멋있는 대사.
다 내 거야. 재앙을 맞이해라. 갓난아기한테서 사탕 뺏는 기분이야. 던지고 낚아서 터뜨린다.
우승은 우리의 것. 우린 믿음을 가져야 해. Yo yo, 리듬에 몸을 맡겨. 후, 예. 우, 대박. Yo yo, 리듬 기분 째지는데? 어어, 멈추지 않아. 후, 예. 귀가 먹먹하지?
전에 나한테 죽지 않았던가? 뭘 쳐다봐. <laughs> 저리 꺼져. 살아있다면 죽일 수 있지. 음, 시시하군.
<laughs> 잘 보고 배우라고. 내 손은 네 눈보다 빠르다. 두 손 높이 들라고. 내가 네 저승사자다. 난 좋은 놈, 나쁜 놈도 아니지만 확실히 못생긴 놈은 아니야.
의사가 왔습니다. 진찰을 시작해볼까요? 별거 아니군요. 진료비는 따로 청구할게요. 저도 기적을 행할 순 없어요. 뭐, 늘 그러진 못하죠. 당신을 지켜볼게요.
어떤 어려움도 이겨낼 수 있다고요. 다들 힘내요. 야호! <laughs> 굉장했어요. 어, 미안, 어, 미안해요. 어, 미안해요. 저만의 겨울왕국을 만들고 싶어요. 좋아요.
노병은 죽지 않는다. 그리고 사라지지도 않아. 누구 마음대로. 내 실력은 여전하지. 훈장을 받고 싶나? 대장님이라고 불러. 승리의 향기가 나는군.
내 세상에 온 걸 환영해요. 내가 당신의 자리를 찾아주죠. 모든 게 설계대로예요. 정말 보기 싫네. 정확했군. 완벽한 조화로군요. 노력하고 헌신한 보람이 있군요.
아가들아, 얌전히 굴어. 엄마 말씀 잘 들어야지. 사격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이지. 아픈 만큼 성숙할 거다. 누가 재워줬으면 좋겠어? 조준경 따위 필요 없어.
윈발, 엉모. 자동 조준이라니 무슨 소리야? 난 빗맞추지 않아. 내 방으로 들어와. 거미가 파리에게 말했어요. Magnifique. Oh là là.
전 원숭이가 아닙니다. 바나나 안 주셔도 됩니다. 방금 건 미안합니다. <laughs> 아, 죄송합니다. 절 화나게 하지 마십시오.
그래, 내 팔뚝이 좀 굵지. 피티 받고 싶으면 찾아오시지. 벤치프레스 몇 킬로나 드시는지. 태산처럼 굳건하게. 내가 바로 마더 러시아다. 메스트 미실 다 부숴주겠어.
불발은 폭발의 어머니. 온 세상이 터지고 있어. 작은 차이가 명품을 만들지. 스마일. 째깍 째깍 째깍. 바베큐 먹을 사람. 생일 축하합니다. 전화로 보내.
모두에게 평화와 축복이 함께하길. 반갑구나 세상. 우리는 조화를 이룬다오. 공이 있다고 광대 노릇을 하진 않을 거요.
꿈에서 나는 나비였소.
완성일이 언제냐고? <laughs> 내가 완성하는 날이지. 다들 기술자를 무시하다가 큰 코 다치지. 힘들게 일한 보람이 있군. <laughs> 마지막으로 말하는데 난 스웨덴 사람이라고.
나만 믿어. 새로운 영웅은 언제나 환영이야. 먼지 퍼먹어. <laughs> 데자뷰 느껴본 적 있어? 아, 열받아. 안녕, 친구들. 해결사가 왔어. 쏘면 반드시 맞는다. <laughs> 나 좀 봐봐. 금방 갈게.
오늘도 하늘은 평화롭습니다. 비행은 이집트인의 기본 소양입니다. 프로의 손에 맡기십시오. 당신의 안전을 책임지겠습니다. 함께 헤쳐나갑시다. 제공권 확보. 어림없는 소리. 목표물 제거.
도장에 등록해라. 난 최고다. 흐르는 물처럼 이 순간을 가슴에 새겨라. 하나를 알면 만 가지를 헤아릴 수 있지. 상념을 버려라. 용의 영혼 너를 택했다.